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빠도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엑셀로 제작한 카카오톡 자동화 서식 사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에서 사용된 파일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하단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사용된 카카오톡 버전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칠일 기준 최신 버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자, 파일을 처음 실행하시면 왼쪽 위에 콘텐츠 포함 버튼 보이실 거예요. 이 버튼을 클릭해서 매크로를 활성화해 주시거나 만약 이 버튼이 안 보이실 때에는요, 파일에 오신 다음 정보에 오셔서 이 버튼 클릭해서 매크로를 활성화해 주겠습니다. 자, 이 서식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현재 제 카카오톡을 보시면 고객 A, B, C로 세 명이 있는데요. 이 고객 세 명에게 메시지를 각각 전송해 주겠습니다. 여기 있는 카톡 이름에다가는 카카오톡을 전송할 친구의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다만 주의사항으로는 이 친구 이름에는 이모티콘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만약 이름에 이모티콘이 포함되어 있을 때에는요, 이 친구를 우클릭하신 다음 이름 변경에 오셔서 이모티콘을 지운 다음에 진행해 주세요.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그룹 채팅이 있습니다. 만약 그룹 채팅의 경우에는 여기에서 동그라미 체크하신 다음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 보낼 범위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우선 첫 번째 예제로는 이 보낼 범위를 케이 십 셀부터 엘 십칠 셀까지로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범위가 입력이 되고요. 또는 여기에서 범위를 직접 케이 십부터 엘 십칠까지로 입력해도 괜찮으세요. 자, 그 다음은 발송 방법인데요. 이 발송 방법에는 문자와 그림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예제로는 문자로 선택해서 진행해 줄게요. 그리고 나머지 기본 설정은 그대로 사용해 주시고요. 여기 맨 마지막에 있는 지연 속도의 경우에만 피씨 사양에 따라서 문자 전송이 안 되실 때에는 이 지연 속도를 최대 이십까지 늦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입력 다 마치셨으면 문자 발송 시작 버튼 클릭해 줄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겠습니다. 그럼 채팅창이 실행되면서 문자가 전송되었고요. 카카오톡을 실행해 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고객 A 보내셨고요. 고객 B도 볼까요? 이렇게 보내셨고요. 고객 C까지 각각 메시지가 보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자동화 서식을 사용하시면 이 고객마다 이름을 바꿔서 문자를 보내야 할 때에도 이 변경할 값에다 고객 이름을 넣어주시면 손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고객 A는 김하늘이고요. 고객 B는 김나연, 고객 C는 김재원이라고 입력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이 각각의 문자를 보낼 때마다 이 변경할 값이 바뀔 셀 주소로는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예제 파일에서 케이 이 셀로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각각의 고객 A, B, C한테 문자를 보낼 때마다 이 안에 있는 값이 김하늘, 김나연, 김재원으로 바뀌면서 여기 있는 값이 바뀌게 되고요. 여기 있는 값은 브이룩업 함수를 사용해서 이 디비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오도록 미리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낼 범위를 바꿔줘야겠죠? 여기 오른쪽 버튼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엔 보낼 범위로는 케이 삼부터 엘 팔 셀까지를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확인 누르신 다음에 발송 방법은 동일하게 문자로 선택해 주시고요. 문자를 보내볼게요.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문자가 전송이 되었고요. 다시 카카오톡을 볼게요. 실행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각각의 고객마다 이름이 바뀌어서 문자가 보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그림을 보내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서식의 오른쪽을 보시면 각각의 고객에게 전송될 그림이 셀 크기에 맞추어서 입력되어 있습니다. 여기 위에다가 텍스트 상자를 추가해서 각각의 고객에게 다른 쿠폰을 전송해 줄게요. 이 삽입이 오신 다음에 텍스트 상자에서 가로 텍스트 상자를 드래그해서 추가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자를 선택하신 다음에 수식 입력줄에 오셔서 등호 입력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 상자 안에 입력할 셀 주소를 선택하신 다음에 엔터 입력하시면요. 여기에 셀 값이 바뀔 때마다 이렇게 김하늘, 김나연 바뀌면 여기에 있는 값에 따라서 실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이 상자의 채우기랑 윤곽선을 없음으로 바꿔주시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글꼴 서식을 적당하게 꾸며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고객에게 그림으로 보낼 메시지가 완성되었죠. 자, 똑같이 변경할 셀은 케이 이 셀로 바꿔줄 거고요. 보낼 범위의 경우에는 예제 파일에서 음, 엔 이 셀부터죠. 여기 엔 이 셀부터 Shift 키를 누른 채로 선택하시면 범위가 확장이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해서 피 십이 셀까지로 입력해 줄게요. 자, 그리고 나서 발송 방법은 문자에서 그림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채팅창 종료를 false로 바꿔줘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문자를 발송해 볼게요. 잠시만 기다려 볼게요. 그러면 채팅이 실행되면서 이렇게 그림 파일이 하나씩 전송되었죠. 자, 그리고 나서 예제 파일에 있는 폴더로 오시면 이런 식으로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각각의 그림 파일로 저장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서식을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강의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